스피드 경영 첫걸음, 한 장 보고서, 시간여행에서 펴냈습니다. 시 분을 다투는 기업 현장에서 한 장 보고서가 왜 필요하며 한 시간 이내에 제출할 수 있는 작성법을 다뤘습니다. 우리 회사가 실행 계획을 고민 중일 때 경쟁사는 이미 실행 중이라면 시장 진입도 하기 전에 이미 실패한 셈이 되어버립니다. 현대자동차와 삼성전자, LG전자 등의 보고문화를 자세히 다루며 저자는 기업 경영에서의 속도의 중요성을 전시 상황에 비유하고 있습니다. 이 차 세계대전 당시 미 해군과 일본군의 정확 신속한 보고가 전쟁의 승패를 어떻게 갈랐는지 살펴보는 한편, 현장에서 겪은 여러 경험들을 구체적인 한 장 보고서로 제시한 실용신간입니다.